영등포구가 2017년 상반기 청소년 지도협의회 정례회를 개최했습니다. 22일 구청 소회의실에서 청소년 지도협의회 회원 30여 명이 참석한 가운데 청소년 지도협의회 정례회를 열었습니다. 이날 회의에는 2017년 상반기 활동 실적을 보고하고 사회단체 보조금 재무회계 교육과 청소년 지도마인드 함양 교육 등을 실시했습니다. 이 자리에서 조길형 구청장은 청소년이 성장하는 데 좋은 환경이 조성될 수 있도록 함께 노력하자고 당부했습니다.
우리 청소년에 대한 앞으로에 대한 대책, 계획을 준비를 하고 있는 방향에 대해서는 우리가 적극적으로 준비가 필요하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한편 영등포구 청소년 지도협의회 정례회의는 동협의회 간 상호협력을 통해 청소년 유해환경 정화 등 건전하고 유익한 사회환경 조성에 힘쓰고 있습니다.